안녕하세요. 인연을 엮어드리는 마음 therapist 김혜연입니다. 오늘은 중년 부부관계에 숨겨진 진실, 특히 아내가 왜 다른 관계에 흔들리는지에 대한 남편분들이 꼭 알아야 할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는 수많은 실제 상담 사례를 통해 확인된 아내의 마음 깊은 곳에 있는 공허함과 갈망에 대한 것입니다. 남편의 무심함이 만들어낸 빈틈을 어떻게 다른 사람이 채우는지, 그리고 지금이라도 늦지 않게 부부관계를 회복하고 아내의 마음을 되찾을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일. 낮과 밤이 다른 아내의 이중생활, 그 원인은 공허함. 평범한 주부로 살아가던 아내가 밤이 되면 설렘을 안고 집을 나섭니다. 남편에게는 엄마 혹은 식구였던 그녀에게 밤에는 누군가가 여자로서의 존재를 확인시켜줍니다. 보고 싶다는 한 통의 메시지, 오늘 하루 어땠어요? 라는 다정한 안부는 남편의 무관심 속에서 메말랐던 그녀의 감성을 다시 살아나게 하죠. 오십 대 초반의 미영 씨를 생각해 보세요. 남편이 퇴근 후에도 자신에게 말 한마디 건네지 않는 일상에 지쳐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우연히 만난 남성이 매일 아침 그녀의 기분을 물어보는 메시지를 보냈죠. 미영 씨는 남편에게는 당연한 존재였는데 그 사람에게는 소중한 사람이 된 것 같았다고 고백했습니다. 남편분들, 이렇게 해보세요. 퇴근 후 아내에게 티비 리모컨 대신 오늘 당신의 하루는 어땠어? 라고 물어보세요. 집안일에 대한 감사를 당신 덕분에 이 집이 내 쉴 곳이 돼. 고마워라는 진심 어린 말로 표현해 보세요. 이 사소한 관심이 아내의 마음을 붙잡는 강력한 닻이 됩니다. 이. 잊고 있던 설렘을 깨우는 스킨십의 부재. 오랜 결혼 생활로 부부 사이에 스킨십이 사라지면 아내는 자신이 여자라는 사실조차 잊어버립니다. 그러다 다른 남자가 건네는 가벼운 손길이나 포옹 하나에 잊고 있던 처녀 시절의 설렘과 여성성이 되살아나죠. 사십팔 세 정희 씨는 오 년 넘게 남편과 손도 잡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동호회에서 만난 남성이 그녀에게 정혜 씨, 당신 정말 따뜻한 사람 같아요라며 어깨를 감싸주었을 때 그녀는 아직 나도 사랑받을 수 있는 여자구나라는 생각에 가슴이 뛰었다고 합니다. 남편분들, 이렇게 해보세요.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아내의 손을 잡고 산책해보세요. 소파에 앉아 있을 때 당신 온기가 참 좋다라며 가볍게 포옹해보세요. 스킨십은 나는 당신을 여전히 사랑하고 당신은 내게 소중한 여자다라는 무언의 메시지입니다. 삼. 무심한 남편 비에스 카톡으로 쌓는 친밀감. 남편은 일 년에 한 번도 안 하는 당신 오늘 기분 어때? 라는 말을 다른 남자는 매일 아침 카톡으로 건넵니다. 이 작은 관심의 축적이 아내의 공허한 일상에 달콤한 설렘을 더하는 위험한 로맨스를 싹 틔웁니다. 오십이 세 은주 씨는 남편과의 대화가 단절된 지 오래였습니다. 그러다 아침마다 좋은 아침이에요, 은주 씨. 오늘 하루도 파이팅! 이라는 이웃 남성의 메시지를 받게 되었죠. 그 관심이 쌓여 결국 그와의 대화가 그녀의 유일한 낙이 되었습니다. 남편분들, 이렇게 해보세요. 아침에 일어나기 전에 오늘도 당신 생각하며 힘내서 일할게라는 짧은 메시지를 보내보세요. 퇴근 후에는 오늘 어땠어? 무슨 재미난 일 있었어? 라며 아내의 일상을 공유하려는 노력을 보여주세요. 이 작은 습관이 아내를 향한 당신의 변함없는 애정을 증명합니다. 사. 남편에게는 없는 존중과 인정의 언어. 남편과는 등을 돌리고 잠들지만 다른 남자는 당신 정말 멋져요라고 속삭이며 그녀가 원하는 따뜻한 스킨십을 채워줍니다. 남편에게는 당연한 존재였던 아내가 다른 남자에게는 가장 아름다운 여자로 존중받는 순간 그녀의 마음은 무너집니다. 사십구 세 혜숙 씨는 회사 동료가 식사 후 가볍게 손을 잡고 혜숙 씨, 오늘 정말 우아해 보이네요 라고 말해줬을 때 십 년 만에 여자로 인정받는 기분을 느꼈다고 합니다.
남편에게는 한 번도 듣지 못한 존중의 말이었죠. 남편분들, 이렇게 해보세요. 식사 후 아내의 손을 잡으며 당신과 함께하는 시간이 가장 행복해라고 말해보세요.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꼭 오늘도 수고 많았어. 내 사랑이라고 속삭여주세요. 아내는 말의 스킨십을 통해 당신의 사랑을 확인합니다. 오. 여전히 여자이고 싶은 내면의 강한 갈망. 많은 남편이 아내를 엄마, 육아, 동지, 식구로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아내는 나이가 들어도 사랑받고 싶고 예쁘다는 말을 듣고 싶고 여자로 존중받고 싶은 본능적인 욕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남편이 잊은 이 근원적인 욕구를 다른 남자가 건드리면 아내의 마음은 당연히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사십칠 세 수미 씨는 남편의 엄마라는 호칭에 깊은 서운함을 느꼈습니다. 그러다 동호회에서 만난 남성이 그녀를 수미 씨, 정말 매력적인 분이시네요 라며 여자로 대했을 때 그녀는 잊고 지낸 자신의 모습을 되찾았다고 합니다. 남편분들, 이렇게 해보세요. 아내에게 진심을 담아 당신, 오늘 정말 예쁘다라고 칭찬해보세요. 당신이랑 결혼한 건 내 인생 최고의 행운이야처럼 그녀를 여자로 인정하는 말을 자주 건네세요. 이 말들은 아내에게 나는 여전히 당신에게 사랑받는 여자다라는 확신을 줍니다. 육. 남편과는 나눌 수 없던 공감의 힘. 불륜은 우연보다는 친밀한 공감에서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내가 남편에게 털어놓지 못했던 일상의 고민과 외로움을 다른 누군가가 진심으로 들어주고 공감해 줄 때 그녀의 마음은 그 사람에게 빠르게 기울어집니다. 오십일 세 지연 씨는 친구 소개로 만난 남성이 지연 씨, 요즘 무슨 일 있으시죠? 제가 옆에서 들어드릴게요라며 진심으로 귀 기울여 주자 남편에게는 차마 말하지 못했던 결혼 생활의 힘듦을 털어놓게 되었습니다. 그 공감이 두 사람을 심리적으로 묶어버렸죠. 남편분들, 이렇게 해보세요. 저녁 식사 후 아내와 마주 앉아 요즘 당신 마음은 편안해? 나한테 말 못할 고민은 없어? 라고 진심으로 물어보세요. 그녀의 이야기를 중간에 끊지 않고 끝까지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아내는 최고의 위로와 사랑을 느낄 수 있습니다.
칠. 무심함과 다정함, 그 극명한 온도 차이. 남편은 아내의 수고를 그건 내 일이잖아라는 태도로 당연시합니다. 하지만 다른 남자는 아내의 작은 노력에도 오늘도 수고했어. 당신 덕분에 참 든든해라며 따뜻한 감사를 전합니다. 이 극명한 온도 차이가 아내의 마음을 춥게 만들고 다른 사람에게 이끌리게 합니다. 오십삼 세 민서 씨는 남편이 퇴근 후 소파에 누워 티비만 보며 자신을 무시하는 태도에 지쳐 있었습니다. 그런데 동네에서 마주치던 남성이 매번 민서 씨 늘 웃는 모습이 보기 좋아요라며 다정한 관심을 보여주었을 때 그녀의 마음은 서서히 그쪽으로 향했습니다. 남편분들, 이렇게 해보세요. 아내가 밥을 차리거나 집안일을 했을 때 당신이 있어 내 삶이 얼마나 편한지 몰라. 고마워라고 진심을 담아 감사를 표현하세요. 아내의 작은 수고를 절대 당연하게 여기지 마세요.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이 아내의 마음을 녹일 것입니다. 팔. 감정의 단절, 관계의 단절로 이어지다. 남편과 오 년, 십 년 동안 스킨십이 없다는 아내들의 고백은 사실 감정의 단절을 의미합니다. 스킨십이 사라지면 대화도 줄고 결국 감정의 연결고리까지 끊어집니다. 이 외로운 순간 다른 남자의 따뜻한 포옹은 아내의 갈증을 순식간에 해소시켜 관계를 무너뜨립니다. 오십 세 현정 씨는 남편과 침대에서도 대화가 없었습니다. 그러다 모임에서 한 남성이 현정 씨, 정말 따뜻한 사람이네요 라며 가볍게 안아주었을 때 그녀는 오랜 갈증이 해소되는 느낌에 그에게 마음을 열었습니다. 남편분들, 이렇게 해보세요. 잠자리에 들기 전 길게 포옹하며 당신의 체온이 참 좋다고 말해보세요. 주말에는 손을 잡고 영화를 보거나 산책하며 작은 접촉을 늘리세요. 육체적인 친밀감이 감정적인 연결고리를 복원시켜 줄 것입니다. 구. 지루한 일상에 필요한 달콤한 자극. 매일 똑같은 일상에 지친 아내에게 다른 남자가 주는 작은 자극은 큰 설렘을 줍니다.
예상치 못한 작은 선물, 갑작스러운 데이트 신청, 짧은 응원 메시지가 그녀의 심장을 뛰게 하죠. 남편과의 익숙함 속에 잃어버린 연애 감정을 다른 남자가 되살려주는 것입니다. 사십육 세 지민 씨는 집안일에 지친 일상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동호회 남성이 지민 씨, 당신 생각나서 사왔어요 라며 그녀가 좋아하는 디저트를 깜짝 선물했을 때 그 사소한 행동이 그녀에게 큰 설렘을 안겨주었습니다. 남편분들, 이렇게 해보세요. 아내에게 예고 없는 깜짝 꽃 한 송이나 작은 디저트를 선물하세요. 우리 오랜만에 연애할 때처럼 둘이서만 데이트할까? 라며 새로운 장소를 제안해 보세요. 사랑은 익숙함이 아니라 익숙함 속의 새로운 자극에서 다시 피어납니다. 마무리 아내의 마음은 남편의 작은 관심에 돌아옵니다. 남편분들, 아내가 다른 사람에게 마음이 끌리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남편이 놓친 그 빈틈을 다른 누군가가 채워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아내의 마음은 거창한 선물이나 이벤트가 아닌 당신의 따뜻한 말 한마디, 진심 어린 관심, 그리고 그녀를 여자로 존중하는 태도에 돌아옵니다. 오늘부터 아내에게 고마워, 사랑해, 당신이 가장 예뻐라는 말을 자주 건네고 그녀의 손을 먼저 잡아주세요. 당신의 작은 변화가 부부관계를 다시 뜨거운 연인의 관계로 만들 것입니다.